네, 오늘 함께 묵상할 본문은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9장 1절입니다. 마가복음 8장 27절에서 9장 1절 말씀입니다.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제자들이 여짜와 이르되 세례 요한이라 하고 더러는 엘리야, 더러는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또 물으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이에 자기의 일을 아무에게도 말하지 말라 경고하시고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드러내놓고 이 말씀을 하시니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매 예수께서 돌이키사 제자들을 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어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자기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와 복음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자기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자기 목숨과 바꾸겠느냐? 누구든지 이 음란하고 죄 많은 세대에서 나와 내 말을 부끄러워하면 인자도 아버지의 영광으로 거룩한 천사들과 함께 올 때에 그 사람을 부끄러워하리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사순절을 보내면서 우리가 피할 수 없는 것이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고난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의 삶의 걸음에 십자가와 고난은 피할 수 없는 기본 사항입니다. 옵션으로 선택할 수 있는 내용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주님을 따르면서 그러나 우리는 화려한 옵션들을 추가하기를 원합니다. 최신 자동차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런데 좋기는 한데 사실 사용을 잘 하지 않는 또는 어려운 그런 기능들도 많이 있습니다. 한 번은 지인이 크루즈 기능을 어떻게 쓰는지를 몰라서 몇 년 동안 그 기능을 사용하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르쳐 주었는데 크루즈 기능이라는 것은 한번 버튼을 누르고 설정을 하면 그 속도로 계속적으로 유지를 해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래서 고속도로와 같이 장거리 여행을 할 때는 꽤나 유용한 기능이죠. 그런데 사실 그 사용 방법이 조금 직관적이지 않아서 설명서를 보거나 누군가의 설명이 필요하긴 합니다.
그러나 십자가를 지고 가는 고난의 길은 제자에게 기본 사항입니다. 한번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 크루즈 기능처럼 자동으로 편하게 가는 것이, 고속도로처럼 편하게 가는 것이 성도의 삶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은 한시도 눈을 뗄 수 없는 마치 울퉁불퉁한 비포장 도로를 가는 것과 같습니다. 제자도, 그러나 그 제자도에서 왜곡되어진 비틀어진 제자도는 그리스도인들을 예수님에게서 멀어지게 하는 이유를 만들어 갑니다. 왜곡된 제자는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가 예수님께 실망하게 되고 예수님께 삐지게 되는 그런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부끄러움이 아니라 우리에게 자랑이 됩니다. 갈라디아서 6장 14절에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런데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밖에는 자랑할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 쪽에서 보면 세상이 죽었고 세상 쪽에서 보면 내가 죽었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향해서 제자의 길, 제자도를 본격적으로 알려주십니다. 고난 받으심과 십자가에서 죽으심의 그 비밀을, 그 사실을 이제 뚜껑을 여시는 것이죠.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눠 살펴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8장 27절에서 30절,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그리고 31절에서 33절은 첫 번째 수난에 대한 예고가 나오고, 마지막 부분은 제자들이 치를 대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지역은 갈릴리 바다에서도 북쪽으로 더 올라가서 40km 더 올라가는 곳에 위치한 곳입니다. 헤롯 대왕의 아들 빌립이 자신의 이름과 로마 황제의 이름을 합쳐서 만든 도시가 빌립보 가이사랴입니다. 물이 늘 풍족하고 또 비옥한 땅과 교통의 요지에서, 그리고 세상 권력의 정점에 있는 도시에서 예수님이 이렇게 질문을 하시는 것이죠. 27절에 예수와 제자들이 빌립보 가이사랴 여러 마을로 나가실새 길에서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느냐. 빌립보 가이사랴에서도 예수님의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길에서 예수에 대해서 하는 이야기들을 모아보니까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세례 요한이라고도 하고 또 엘리야라고도 하고 또 선지자 중에 하나라고 이야기한다는 말을 이제 모아서 대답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그 황제의 위용과 헤롯 빌립의 그 영토 안에서 제자들이 자신에 대해서 뭐라고 생각하는지 29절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사실 제자들의 생각이 궁금했던 것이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29절 후반부에 보면 베드로가 이제 대답을 합니다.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니이다 하매.
베드로는 이 대답 속에서 그리스도가 로마를 몰아내고 이스라엘을 재건할 그 유대인들이 기다리고 있던 그 메시아관을 가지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 기대가 잔뜩 담겨 있는 고백입니다. 그런데 빌립보 가이사랴라는 그 정치의 핵심 도시에서 그런 발언은 위험할 수 있는 발언입니다. 아직 예수님의 때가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제자들에게 말하지 말라라고 경고를 하시는 거죠. 또 예수님이 그 베드로의 생각을 꿰뚫어 보시고 왜곡된 그 제자도 또 예수님에 대한 왜곡된 인식, 왜곡된 기대가 퍼지지 않도록 막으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진정한 그 질문에 대한 예수님은 누구실까라는 부분을 두 번째 부분에서 예수님이 설명해 주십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앞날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십니다. 31절에 보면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이 예수님의 말씀에서 몇 가지 우리가 짚고 넘어갈 부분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많은 고난을 받는 인자입니다. 정치 또 군사적인 어떤 권력이 넘치는 그런 힘 있는 그리스도가 아니라 많은 고난을 받는 인자라고 자신을 표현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장로들, 대제사장들, 서기관들에게 버림받 됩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인정해 줄 만한 그런 권위를 가지고 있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철저하게 외면을 당하신다라는 것이죠. 세 번째는 죽음입니다. 인정받지 못함을 넘어서서 죽음에 몰리게 되는 것이죠. 네 번째는 부활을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에게는 이 내용이 아주 충격적이어서 첫 번째에서 세 번째까지의 내용만으로도 아주 충격적이었을 테고 부활의 이야기는 귀에 들어오지 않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되어집니다. 베드로가 항변을 하는 거죠. 예수님을 붙잡고 항의를 합니다. 분위기를 한번 생각해 보면 아주 험악해졌고 또 분위기가 싸해졌을 것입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베드로를 꾸짖으십니다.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예수님이 사랑하는 제자 베드로를 향해서 이렇게 꾸짖으시는 것은 마음 아픈 일일 수 있으나 하나님의 일을 막는, 그리고 사람의 일을 꿈꾸는 그 베드로에게 정신을 차리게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 따끔한 주님의 충고가 우리의 영혼도 깨웁니다. 나는 하나님의 일을 우선하는가, 사람의 일을 도모하는가? 우리의 하루의 삶에서 이것을 한번 저울질 해본다면 우리는 어디로 기울어질까요?
세 번째 마지막 부분은 34절에서 9장 1절입니다. 제자들이 치를 대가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놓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초점이 베드로에게 있다가 또 제자들 그리고 무리들에게로 확대가 되어집니다. 34절에 무리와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의 제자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에게도, 그 무리 속에는 우리들도 포함을 시켜서 이 말씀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앞서가시고 우리는 따라갑니다. 우리가 뒤에서 예수님을 조종하면서 갈 방향을 정해줄 수가 없습니다. 길은 예수님이 정하십니다. 우리는 따라가는 것이 우리의 일입니다. 메시지 성경에서 34절 일부를 이렇게 번역을 합니다. 고난을 피해 달아나지 말고 오히려 고난을 끌어안아라. 나를 따라오너라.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말씀하시는데 자기 십자가는 복음을 지기 위해서 우리가 감내해야 하는 고난입니다. 그 십자가를 피해 달아나지 말고 꼭 끌어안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것이 제자가 치러야 될 대가입니다. 자기 생명을 위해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 도처에 널려 있습니다. 그런데 제자는 복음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는 사람입니다. 정리합니다. 예수님이 우리 각자에게도 물으십니다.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너무나 잘 알지만 여전히 우리는 왜곡된 생각을 포기하지 않으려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십자가는 작게, 나의 영광은 크게. 십자가는 작게, 영광은 크게. 이 마음들을 우리가 여전히 포기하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 것이죠. 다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라고 말은 하지만 다른 생각들로, 각자 다른 생각들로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고 있다면 우리는 내 생명을 위해 사는 그 삶을 이제는 내려놓는 그런 훈련들을 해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부끄럽지 않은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십자가의 길을 기꺼이 걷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에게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각자의 삶에서 주님의 십자가를 얼마나 자랑스러워하고 십자가를 끌어안고 그 길을 따랐는지를 돌아봅니다. 예수님에 대한 왜곡된 기대를 내려놓고 제자의 삶에는 대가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을 위해 치르는 대가가 아무리 커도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숨을 버리신 주님의 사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님을 고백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의 제자라는 정체성으로 걷게 하시고 주님 그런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힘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